자, 해석해 보세요.
기원.
기원,
현대 서양
현대 서양의 생각에 기원이
기원 거슬러
거슬러 올라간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해를 하면 거슬러 올라갔잖아. 아니, 기원이 주어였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가를 써봐야 돼. 이런 기원이 거슬러 올라간다. 오케이, 뭐 서양 철학 얘기하겠죠. 그죠? 거슬러 올라간다.
골든 에이지.
골든 에이지로, 황금시대로, 전성기로.
고대
고대
그리스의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사상가들이
놓았던
놓았던, 이렇게 해야겠지, 그지? 뭘 놓았던?
토대를 놓은
토대를 놓았던 또는 기초를 놓았던.
현대 서양의
여기까지 쭉 해서 맞아. 현대 서양의 정책이라든가 정치라든가 철학이라든가 과학이나 법. 이만큼 도식이 빨리 돼야지. 이해되지? 도식이 먼저 나와야 돼 항상. 그 다음에 봐.
많은 대학들이 제공한다.
많은 대학들이 제공한다.
온라인 대학 학교
온라인 수업을. 이렇게 하겠죠. 코스인데 온라인 수업을. 학생들이 공부하는 수업을 이렇게 하겠죠. 일을 왜 합니까? 도식과 이해. 내가 도식은 항상 이것도 완성도가 높아야 되죠. 틀리지 않아야겠죠. 이해돼? 그 다음 영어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축적 이해해서 해야 되는데 이게 이해하는 게 이게 완성도가 높아야 된다고. 이게 완성도가 안 올라가면은 소용이 없지. 아까 준이한테 살짝 물어봤는데 도식은 열심히 했잖아. 근데 이게 안 따라오는 거야. 근데 뭐 얘기했잖아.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나온다고? 도식은 네가 완성도에 신경 쓰면 이렇게 나와, 정비례로. 근데 이해라는 거는 좀 걸려. 나중에 올라가. 근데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지 않습니다. 거침없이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돼? 완성도를 높인다는 생각으로 하세요. 많은 대학들이 제공한다, 온라인 수업을. 어떤 온라인 수업? 학생들이 공부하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가깝게
면밀하게, 가깝게. 가깝게도 틀리질 않죠. 이해가 되잖아. 오케이. 교수와 뭔가 면밀하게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사용하는
사용하면서 분사구문.
최첨단의
최첨단 이러닝 기술을 그렇게 하면 되죠. 이해되지, 그지? 서두르지 마시고 완성도를 높인다. 그 말을 잊지 마세요. 어떻게 보면 이번에 있는 겨울방학 요 한 2, 3개월이 나머지 1년을 또 좌우합니다. 나머지 1년 동안 또 이해력을 높여가야 되는데 쉽지 않잖아요. 진짜 치중해서 해야지. 놀 생각하지 마시고. 아, 놀아도 좋아. 하지만 이해력을 높이려고 노력은 하시라고. 그 상태에서 노는 건 상관없죠.
자, 요건 내가 하겠습니다. 네가 cite 인용해야 한다. 뭘 작가를 말해야 한다 이 소리네. 그지? 어떤 작가? 네가 quote도 인용하답니다. 네가 인용한 작가를 언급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 또는 말하다로 하면 되겠네. 오케이. 너가 직접적으로 인용을 하든 그 작가를 다시 직접적으로 말을 하든 또는 paraphrase라는 건 바꿔 말하다. 바꿔 말하든 그 인용구를 바꿔 말하든, 오케이, 그 인용구든 그 작가든 반드시 언급은 해야 한다. 나중에 이렇게 동시에 한 번에 돼야 되죠. 그치? 자, 여기 해석해 봅시다.
신생아들
신생아들이 이다.
면역
왜 도식에 맞춰? 이다.
면역성
면역이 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해하면. 그지? 면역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많은 질병.
많은 질병에, 많은 질병 그러지 말고 붙여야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다시 말해주면 봐봐봐. 지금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도식을 좀 먼저 해보자. 얘가 주어, 동사, 수식어, because 다음에 또 주어, 동사. 여기서 닫겠죠? 그 다음에 여기 대신 생겼으니까 주어, 동사가 나온 거겠지? 또 수식어. from에서 묶어서. Although 나오니까 새로 내용 반대고 although 다음에도 주어 동사니까 얘가 주어, 얘가 동사. about은 뭐뭐에 관해서가 아닙니다. 이렇게 도식이 나오고 동시에 돼야 되는데 해석을 이렇게 붙여가는 거잖아. 신생아들이 이다. 면역이 좀 있다. 질병의 면역이 좀 있다. 왜냐? 그 신생아들이 갖고 있으니까. 항체라는 걸. 이 신생아들이 받은 항체를 갖고 있으니까 엄마로부터. 비록 이런 면역성이라는 것이 지속하지만 1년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앞으로 붙이는 거예요. 항상. 내가 아까 이렇게 써줬잖아. 축적이라는 게 딴 게 아니라 앞으로 붙일 수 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안 붙이면 해석이 오역이 나오죠. 이거 만약에 뒤로 가서 읽으면 어떻게 읽을까? 보통 한국 학생들이 읽으면 이렇게 읽지 않을까? 신생아가 이다, 면역이다, 질병, 그들이 갖고 있다, 항체, 그들이 받는다, 엄마로부터 이런 면역체계 지속한다, 1년. 아, 엄마로부터 면역을 받는데 그게 1년도 지속한다는 거구나. 어, 이 글은 좋은 글이네. 뭔 소리입니까? 이거 좋은 글 아니잖아요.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글은 아니잖아. 근데 뒤로 읽으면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고. 이해돼? 그러니까 방향성이 틀리면 큰일 나지. 자, 그 다음에 보세요.
20년
20년. 이거 수식어죠?
지금으로부터
지금으로부터. 그럼 20년 후가 되겠네. 이해를 해야지. 오케이? 20년 후에 너가
너가 더 실망할 것이다.
수동태 아닙니다.
너가
일 것이다. 실망할 것이다. 이해됐지? 사람의 감정이잖아, 여기서는.
것에
야, 말이 안 되잖아. 실망한다 그랬잖아. 어떤 일들에 대해 이러겠죠. 것이 어떻게 튀어나옵니까? 그건 단어를 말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부족한 게 도식은 어느 정도 좀 되고 있을 거야. 그지? 근데 해석을 앞으로 붙여서 이해해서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 어휘추론 다 틀릴 거 아니야. 선택지에 빈칸인데 바꿔 나왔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를 거 아닙니까? 자꾸 앞으로만 붙여서 이해하셔야 돼요. 해봐. 실망할 것이다. 어떤 것들의 일에 의해. 어떤 일.
너가
너가 그렇지. 하지 못했던 이렇게 할 것 같아. 하지 않았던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겠지만 이 단어만 보면. 그지? 근데 내가 해석할 때 이해를 하면 하지 못했던으로 할 겁니다. 그래야 후회할 거 아닙니까? 실망하고. 그지? 해. 뭐라고? 안 들려? 이해가 없으면 자신 있게 말 못하겠죠.
했던 일들보다.
그치. 일들보다 이것만 하셔야지. 도식에 맞춰서. 어떤 일, 네가 했던 일. 이거 한꺼번에 읽으면 뭘 못해? 나열을 못합니다. 또. 뻔한 거잖아. 그래서 도식에 맞게끔 하라는 거예요. 나열 문제는 서술형에 맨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도식에 맞게끔 말하라. 여기 by가 들어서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than이니까 병렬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걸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완성도를 높여야죠. 도식에 대한 완성도도 높아야 되고 앞으로 붙일 수 있게 자꾸 완성도를 높이셔야 되고. 이해되지? 요건 내가 할게요. 단어. 네가 말하는 단어. 누군가에게. 이런 단어가 어? 틀리지 않는데? 갖는다. 잠재력을 갖는다. 부수거나 만드는 그 사람을. 뭐가 틀렸지? 틀리지 않는데?
올바르면
올바르면 오표하라는 거구나. 그래서 가져오네? 이다. 중요하다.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단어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주의 깊게. 야, 뭐 이렇게 쉬운 걸 냈어? 뭔가 내가 놓치고 있는 거 아니야? 절대 아니네. 맞네. <laughs> 어, 문제 별로야. 자, 여기 해봐.
시간.
시간. 시간 이거 어떻게 나오냐? 도대체 또 틀렸지. 주어. 뭐 이가를 쓰려면 끊기고 여기 동사가 보여야 되잖아. 그지? 맨날 뭐 하는 거. 시간.
너가 수리해야 할
너가 수리해야 하는 지붕을
수리해야 시간이
그 시간이 이다. 언제다?
해가
해가 빛나고 떴을 때, 그것도 맞고 빛나고 있을 때다.
떴을 때
이해됐지, 그지? 딱 맞네. 요 겨울방학 크게 뭐 따로 시험도 없고 이때 다 수리하고 수선합시다. 그 다음에 봐.
목표 없이.
그게 맞을까? 목표가 없다면 하지 않을까?
라면.
그게 이해가 잘 되잖아. 명확한 목표가 없다면 해.
쉬울 것.
이다 도식이 또 안 나오죠.
이다.
쉽다.
쉽다. 방향 전환하기 쉽다. 얻기 쉽다.
요거 끊고 다시 하겠습니다.